안녕하세요. 시원스쿨 태국어 대표 강사 홍심은입니다. 오늘부터 문화로 배우는 독해 태국어 강좌를 진행할 건데요. 1강부터 20강까지 태국의 재미있는 문화를 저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태국어의 특징이라는 강좌입니다. 자, 그림을 보면은 태국어 문자들이 보이시죠? 오늘 나올 내용들인데요. 핵심 단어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ลักษณะพิเศษ 하면 특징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 ประดิษฐ์ 창조하다 혹은 창제하다 라는 단어고요. 그 다음 단어, ลายสือ 고대 문자. 그 다음 단어, พื้นฐาน 기본, 기초, 토대. 그 다음 단어, เสียงวรรณยุกต์ 하면 성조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럼 이 다섯 가지의 핵심 단어들을 숙지하시고 여러분은 본문을 한번 읽고 저와 함께 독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태국어와 관련된 본문 한번 읽어보니까 어떠셨나요? 이제 지금부터 저와 함께 독해 시작하겠습니다. 제목 먼저 읽어볼게요. ลักษณะพิเศษของภาษาไทย 태국어의 특징입니다. 그럼 지문 첫 문장 읽어볼게요. ภาษาไทยเป็น 태국어는 입니다. ภาษาประจำชาติ ประจำชาติ라고 하면 국가적인 이란 뜻인데요. 국가의 언어이다, 즉 자국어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ของประเทศไทย 태국의. 그 다음 문장 คนไทย 태국인들 ส่วนใหญ่ 하면은 대부분의 태국인들은 ใช้ 하면 사용하다죠. 사용한다, ภาษาไทย 태국어를. และ 그리고 있습니다. มี 어떤 게 있냐면 คนกัมพูชา 캄보디아 사람, 그 다음 คนลาว 하면 라오스 사람, บางคนที่พูดภาษาไทย 몇몇의 사람들은 태국어를 사용합니다. 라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ที่를 한번 보시면 관계대명사예요. 태국어의 대표적인 관계대명사 두 개가 있는데요. 첫 번째 ที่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하면서 구어체에서는 생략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ซึ่ง 하면은 주로 긴 문장을 수식할 때 사용하고 문어체에서 자주 사용하는 관계대명사입니다. 이런 부분도 숙지하고 넘어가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내용 볼게요. เมื่อ พ.ศ. 1826 พ่อขุนรามคำแหงมหาราชสุโขทัยได้ทรงประดิษฐ์ลายสือไทย 지문이 조금 길었는데요. 왜냐하면 이 람카맹 대왕, 수코타이의 람카맹 대왕은 1826년, 이거는 이제 불기예요. 1826년 불기 람카맹 대왕은 창제했습니다. ลายสือไทย 태국 고유 문자를. 여기서 이게 뭘까요?
ทรง이라고 했고요. 하시었다, 하셨다 이게 왕에게 하는 왕실 단어예요. 그래서 ได้ทรง 하면 하시었다, 뭐를 창제하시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 볼게요. โดยพื้นฐาน 하면은 뭐뭐를 근본적으로 해서, 뭐 토대를 해서, 기본을 해서 라는 뜻인데요. 뭐를 했을까요? 뒤에 볼게요. ภาษามอญ และภาษาเขมร 크메르어와 몬어를 토대로 해서 태국 고유 문자를 창제하시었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아까 왕실 용어 나왔었잖아요. 두 가지 더 소개해 드릴게요. 왕의 신체나 왕의 몸을 พระกาย, 다시 한번 พระกาย. 두 번째, 원래 ที่นั่ง 하면은 좌석이나 뭐 자리라는 뜻인데요. พระ라는 단어가 붙어서 왕좌, 혹은 왕이 앉는 자리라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지문 보겠습니다. ภาษาไทย 태국어는 มี 갖고 있습니다. ลักษณะพิเศษ 특징을 ห้าข้อ 다섯 가지 항목을 ดังต่อไป 다음과 같은, 그래서 태국어는 다음과 같은 다섯 가지 항목의 특징이 있다 라는 문장으로 해석할 수 있죠. ข้อหนึ่ง 첫 번째 เสียงวรรณยุกต์ 하면은 성조였죠. 우리 핵심 단어에서 나왔죠. ภาษาไทยมีห้าเสียง 태국어는 성조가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다 알고 계시죠? 평성, 일성, 이성, 삼성, 사성 이렇게 다섯 가지의 성조가 있습니다. และ 그리고 เสียงวรรณยุกต์ทำให้ 성조는 뭘 하게 만든대요. ทำให้ คำมีความหมายแตกต่างกัน 무슨 말일까요? 성조는 의미의 차이를 만든다 라는 뜻이 되겠죠. 어떤 뜻일까요? 예를 들어서 ข้าว라는 단어가 있어요. 예를 들어 이성으로 ข้าว라고 하면 밥이나 쌀, 우리 먹는 거 있죠. 밥이나 쌀이 되는데 예를 들어서 ขาว 하는데 ขาว 사성이 되면 뭐예요? 색깔 하얀색, 하얗다라는 뜻이 됩니다. 또 하나 더 있어요. ข่าว 하면 뉴스나 정보, 소식이란 단어도 됩니다. 이렇게 성조는 단어의 뜻도 이제 의미가 바뀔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볼게요. ข้อสอง 두 번째 ภาษาไทยเป็น 태국어는 뭐뭐이다. ภาษาคำโดด 하면 이게 중요한 말이에요. 고립어이다. 고립 언어입니다. 근데 뒤에 설명이 나오죠. ซึ่งไม่มีการเปลี่ยนรูปศัพท์ รูปศัพท์ 하면 어형이에요. 어형.
단어의 형태를 말하죠. ไม่มีการเปลี่ยนรูปศัพท์ 하면은 어형의 변화가 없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태국어는 단어의 모양이 바뀌질 않기 때문에 자기에게 맞는 그 위치에 따라 배열만 해두시면 되는 언어입니다. ข้อ 3 세 번째 볼게요. มีคำศัพท์ที่ใช้แตกต่างกันตามเพศ ตาม 하면은 무엇을 따른 이란 뜻이거든요. เพศ은 뭘까요? 바로 성이에요. 우리 여성, 남성 할 때 그런 성별 있죠? 그래서 태국어는 단어가 있는데 차이가 있다. 사용할 때 성별에 따른 차이가 있다. 여러분들 다 아시고 계시죠? 태국은 남성과 여성이 본인을 지칭할 때 사용하는 말과 또 존댓말을 할 때 사용하는 말이 달랐죠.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볼게요. ข้อ 4 การใช้ภาษาแตกต่างกัน 단어 그 언어를 사용하는데 차이가 있습니다. ตาม 뭐뭐에 따른 ตำแหน่งทางสังคม 하면 사회적 위치나 뭐 사회적 지위, ฐานะ 하면은 신분. 그래서 태국어는 뭐 왕실 용어가 있고 승려 용어가 있듯이 위치나 신분에 따른 단어 사용의 차이가 있다. 그리고 มี 있습니다. คำยกย่องกับคำสุภาพต่างหาก ต่างหาก은 뭐 별개의, 더 이외에 라는 뜻이거든요. 볼게요. คำยกย่องกับคำสุภาพ 하면 존경어와 공경하는 언어, 즉 높임말이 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어, 높임말, 정중한 말. 우리 태국어도 한국어처럼 입니다, 이에요 이렇게 존댓말이 존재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볼게요. ข้อ 5 ในภาษาไทย 태국어는 ความหมาย 의미가 เปลี่ยนได้ 변화할 수 있다, 바뀔 수 있다. 뒤에 이제 설명 나올 거예요. หาก 하면은 만일, 만약에 สลับ สลับ은 그 교차시키다, 번갈아 놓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ตำแหน่งของคำศัพท์ 단어의 위치를 교차 혹은 이렇게 변화시키면 의미를 변화시킬 수 있다. 무슨 말일까요? 예를 들어서 ดี와 ใจ가 있어요. 이 두 가지 단어, ดี는 좋다, ใจ는 마음이란 뜻인데요. 이 두 단어의 순서를 바꾸면 뜻도 달라져요. 처음에 ดีใจ라고 하면 기쁘다, 마음이 기쁘다라는 뜻인데요. 두 번째로 이거의 순서를 바꿔서 ใจดี 하면은 마음씨 좋은, 착한이라는 단어가 됩니다. 그래서 순서를 바꾸면 뜻도 바꿀 수 있다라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질문 보겠습니다. เนื่องจาก 하면은 어떠한 이유로, 어떠한 연유로 라는 뜻이고요. ในภาษาไทย 태국어에는 มี 있습니다. หลายคำ 많은 단어들이 มาจาก 하면 어디로부터 오다 라는 뜻이죠. ภาษา산스크리트, 산스크리트어, 그리고 และศาสนาพุทธ 하면 불교죠. 그러니까 태국어에는 불교와 산스크리트어에서 온 많은 단어들이 있는 연유로 หลายคน 많은 사람들이 รู้สึก 하면은 느낍니다. 와, 뭐뭐라고. การเรียนภาษาไทย 태국어 공부를, 태국어 학습을 어떻대요? ยาก 어렵다고 느낀대요. 이 지문도 이제 해석이 잘 되시죠? 그래서 여기 เนื่องจาก 하면 어떠한 연유하여 뭐뭐 때문에 라는 이유가 이제 뒤에 나올 거예요. 이런 핵심 단어들 꼭 숙지하시고 넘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단어, แต่ 그러나 ที่จริง 실제로는, 진짜로는 ถ้า 만약 เข้าใจ 하면 이해하다죠. ลักษณะพิเศษ 특징을 ของภาษาไทย 태국어의 특징을 이해한다면 ดังกล่าวแล้ว 하면은 방금 언급했듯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언급한 내용처럼 아까 우리 5가지의 특징 나왔었죠. 자, 뭐뭐 할 거예요. สามารถ ได้ 이 사이의 내용이 가능하게 될 거예요. 할 수 있을 거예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 가운데 내용이 뭐냐? เรียนรู้ 배우다, 학습하다, และ 그리고 พูดภาษาไทย 태국어를 말할 수 있다라는 뜻으로 내용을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ดังกล่าวแล้ว 하면 언급한 대로 앞에서 서술한 것과 같이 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독해해봤는데요. 이제 각 지문마다 요점이 어떤 건지 또 복습하면서 넘어가 볼게요. 첫 번째 지문에서 태국어는 수코타이 람카맹 대왕이 이제 창제를 했다. 그래서 태국 문자의 창제에 대한 내용을 서술한 내용입니다. 두 번째, 이제 태국어의 특별한 특징 5가지가 나왔죠. 여기서 이제 2개가 나왔는데요. 태국어는 5개의 성조가 있고, 그 다음에 단어의 어형이 없는, 어형의 변화가 없는 고립어이다. 그래서 태국어의 특징 나와 있는 지문이었죠. 그 다음 이제 3번, 4번, 5번의 특징이었어요. 이제 태국어는 성별에 따른 사용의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위치, 사회적 위치나 신분, 그리고 또 존댓말이 존재를 했다. 그 태국어는 순서가 바뀌면, 배열의 위치가 바뀌면 의미도 달라진다 라는 태국어의 특징 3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질문, 어떤 연유로 태국어에는 산스크리트어와 불교 언어가 많아가지고 이제 공부하기 어렵다고 느끼는데 알고 보면 태국어의 특징만 잘 알면은 이해를 한다면 태국어를 말하고 배우기 쉽다, 배울 수 있다, 가능하다라는 지문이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이제 복습까지 다 해봤는데요. 본문과 일치하면 동그라미, 일치하지 않으면 X, 이제 복습하는 내용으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지문 한번 읽어보세요. เสียงวรรณยุกต์ภาษาไทย มีสามเสียง 정답은 뭘까요? X죠. 태국어의 성조는 3개가 아니라 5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มีห้าเสียง이라고 바꿔주셔야 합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이제 여기 A, B, C, D의 지문 중에 본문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골라주시면 되는데요. 여러분 한번 쭉 읽어보시고 문제 풀어보세요. 네, 문제 다 푸셨나요? 그럼 A, B, C, D 저와 함께 한번 풀이를 해보겠습니다. A번 ภาษาไทยเป็นภาษาประจำชาติของประเทศไทย 맞았죠. 얘는 맞는 말이죠. 태국어의 공식 언어입니다. B번 수코타이 람카맹 대왕이 문자를 창제하였다. 맞는 말이죠. 그 다음에 C번 볼게요. 태국어는 고립 언어이어서 어형의 변화가 없다. 이 지문도 맞는 말이에요. 그럼 정답은 D가 되겠죠. 이유를 한번 살펴볼게요. 태국어에는 다양한 많은 단어들이 있다. 중국어와 말레이시아에서 온 단어들이 많다? 이 부분이 틀렸어요. 태국어에는 뭐였죠? 불교 언어와 산스크리트어에서 온 단어들이 많다. 지문과 일치하지 않는다. D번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이제 문제까지 풀어봤는데요. 이제 문화 상식 시간입니다. 우리 지문에도 나와 있듯이 람카맹 대왕에 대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람카맹 대왕은요, 태국 고유 문자를 창제했어요. 그래서 한국의 세종대왕과 비교가 자주 되는 대왕입니다. 그리고 태국의 소승불교의 기반을 다졌고 더욱더 불교를 번성시켰고요. 수코타이의 영토 확장과 또 아버지와 같은 백성을 통치했기 때문에 굉장히 백성들에게 또는 국민들에게 사랑을 받고 존경을 받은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도 태국에는 람카맹 대왕의 이름을 딴 도로라든지 혹은 대학교의 이름도 있을 정도입니다. 자, 오늘 태국어에 대한 특징, 본문 내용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그럼 오늘 내용도 복습 열심히 하시고 저는 또 두 번째 강좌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